안녕하세요. ROX 타이거즈 샤이 박상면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 드디어 연패를 끊고 이 승을 챙겼는데요. 솔직한 마음으로는 진짜 급한 불 끈 것 같아가지고 승리의 기쁨보다는 그냥 마음이 좀 놓이는 아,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해요. 저희가 이때까지는 이제 좀 좋지 않은 경기력으로 막 질질 끈다거나 답답한 경기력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지금이라도 이제 많이 고쳐가지고 열심히 노력해 볼 테니까 끝까지 믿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뭐, 아, 네네. 연패할 때 이제, 어, 일단은 선수들 이전에 감독님이 이제 그냥 저희의 현 상태 같은 걸 말해 주시고 좀 사태의 심각성 같은 걸 되게 일깨워 주시더라고요. 너희 진짜 이러면 안 된다. 좀 사태 심각성 깨닫고 정말 더 노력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선수들이 좀 그 얘기를 듣고 좀 많은 게 바뀐 것 같아요. 이제 뭐 전 같으면 그냥 넘길 일 같은 것도 그냥 붙어가지고 얘기 좀 많이 나누고 좀 긍정적으로 얘기도 많이 하고 되게 요 몇 일간은 긍정적인 얘기랑 발전적인 얘기 엄청 많이 한 것 같았어요. 어, 뭐 경기를 한 거는, 아, 경기 준비를 한 거는 뭐 챔피언 준비 그런 거 몇 가지 했고요. 그 외에는 그냥 이제 뭐 하던 대로 이제 뭐 팀워크 잘 맞추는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합류를 잘 한다던가 팀적으로 잘 움직인다던가 그런 거 이제 집중하면서 같이 생각했고, 뭐 스크림 때 같이 이제 그런 거 생각하면서 연습하니까 잘 풀려가지고 아, 오늘 대회도 이겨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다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또 결과도 이겼고요. 어, 레넥톤 같은 경우엔 어, 막 엄청 옛날부터 준비된 건 아니고요. 그냥 갑자기 확 떠올라가지고 준비한 건데 대회 때도 레넥톤이 먼저, 나, 먼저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아, 레넥톤 써도 해볼만 하겠다 그런 생각 가지고 이제 연습했는데 어, 나쁘지 않게 잘 나와가지고 뽑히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그냥 이, 아, 이것도 좀 뭔가 그 슬램덩크처럼 겨우 이겨놨더니 그 다음 경기는 막 너무 허무하게 지는 그런 느낌이 딱 저한테 다가오더라고요. 근데 진짜 아, 저희가 진짜 이번에 지면은 너무 답이 없어지는 상황이라서 그냥 다 같이 뭐 더 열심히 한- 했던 것 같아요. 삼 경기 때. 이 경기는 다 잊고. 어, 그때 저기 부스 안에서 이제 추천을 했던 거는 영민이가 이제 그냥 자기가 제드를 하겠다 해가지고 뽑히게 된 게 가장 큰 이유고요. 어, 제가 이제 솔랭 같은 경우, 솔랭에서 놀다 보니까 제드가 좀 되게 막 센 거예요. 나쁘지도 않고. 그리고 또 대, 유럽 대회에서도 제드가 나온 걸 제가 몇 번 봤거든요. 그래서 영민이가 이제 제드 같은 거 하면 잘하니까 한번 이제 잘 챔피언 특성을 잘 살릴 수 있겠구나. 영민이한테도 잘 맞고 해가지고 그냥 같이 듀오 하면서 영민아 제드 한번 해봐 이런 식으로 연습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상황이. 저희 ROX가. 그래서 뭐 힘들더라도 제 마음속엔 플레이오프입니다. 플레이오프까지는 가고 싶어요. 일단 지금 오늘 이제 경기력만 따지면 솔직히 자신 있고요. 또 그렇다고 너무 막 방심하거나 자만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 있었다고 얘기 드리는 거고, 또 가서도 그냥 이제 또 뭐 한국 대표로 어떻게든 나가는 거긴 하잖아요. 그 느낌은. 그래서 부끄럽지 않은 경기력 한번 보여주고 오려고요. 사실 진짜 감이 더 새로워요. 그때 이 년 전에 갔을 때는 정말 아 이거 한국팀이 그냥 일, 이 등 먹고 오겠구나 이런 느낌이 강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좀 뒤통수 후려맞은 느낌. 여기 써도 되죠, 단어. <laughs> 근데 이번에는 그때 이제 경험을 되살려가지고 그냥 부족하더라도 열심히 하는 방향으로 다 같이 이끌어서 좋은 성적 내고 싶어요. 어, 일단은 뭐, 뭐 강한 팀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좀 되게 안고 없는 찐빵? 이런 느낌이 강한 지금 대회이긴 한데, 솔직히 이런 대회라도 결승전 가서 우승하면은 정말 정, 정말 좋은 경험치 얻는 거고 팀한테 나쁠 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솔직히 우승 노리고 싶어요. 아, 제가 이제 경기 질 때마다 팬미팅을 잠깐 잠깐씩 했거든요. 그때마다 이제 제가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데 팬분들한테 다음 경기는 꼭 이기겠다고 그냥 얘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런 얘기하면 팬분들이 정말 호응 같은 거 잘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응원 잘 해주시고. 근데 이제 계속 짐으로써 좀 뭔가 제가 아, 지키지 못할 약속 계속 말로 내빈, 내뱉나 하면서 좀 부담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경기를 승리로 이끔으로써 좀 부담감을 떨쳐내지 않았나. 아, 그리고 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